전산세무 이 급 재무회계 이론편 강의를 맡고 있는 박명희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재무회계 시험과 관련, 전산세무 이 급 시험과 관련해서 자격증 관련된 시험 안내 잠깐 보고요. 그리고 전산세무 이 급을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하게 되는지 과정에 대해서 과목별 학습 범위도 좀 같이 보고, 회계 기본 개념은 시험에 곧잘 나오는 부분이고요. 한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는데 회계 기본 개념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고 쭉 한번 뭐 짧게 정리해서 기출문제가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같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선 전산세무 이 급 자격시험은 한국세무사회 국가공인 자격시험 홈페이지 들어가서 정보도 좀 확인하고 시험 접수도 하죠. 요 사이트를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홈페이지를 들어가시고 라이센스 케이에이씨 피티에이 점 오알 점 케이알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이제 시험과 관련된 안내, 그리고 시험 접수, 뭐 자격증 뭐 정보, 다양한 정보들이 좀 있죠. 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제 시험 일정도 쭉 있으니까 시험 일정을 이제 연 육 회 정도 시험을 보고 있어요. 대부분 짝수달이죠. 그러니까 시험 일정도 좀 확인하시고 시험 안내에서 시험 개요 잠깐 볼게요. 이 자격증 시험의 종류 중에 전산 세무회계가 있고 그냥 세무회계가 있고 기업회계가 있는데, 전산세무회계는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전산세무 이 급이고요. 요 세무회계하고 기업회계는 프로그램으로 시험 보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이제 이론형이에요. 급수가 높아지면 객관식과 이제 주관식도 같이 이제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부분이죠. 그리고 자격증의 구체적인 명칭은 전산세무회계가 아니라 전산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자격증 중에 전산회계 일 급도 있고 전산회계, 전산세무도 있고 각각 회계와 세무가 이, 삼, 이 급, 일 급, 이 급, 일 급으로 나누어져 있죠. 우리가 시험에요. 난이도가 있잖아요. 자격증이. 전산회계 이 급이 가장 낮아. 초급. 전산회계 일 급이 그 다음이야. 중급. 그리고 나서 전산세무 이 급. 지금 공부, 공부하려고 하는 건 전산회계 일 급을 공부하신 분들이 나 그 다음 세무 중심의 자격증을 취득해야지 라고 할 때 시험 보는 게 전산세무 이 급이에요. 그래서 가끔 오해하시는데 일 급하고 이 급 중에 당연히 이 급이 낮고 일 급이 높지라고 오해하시더라고. 그렇지 않아요. 이 시험은 전산회계 일 급은 전산세무 이 급보다 난이도가 낮은 겁니다. 얘가 만약에 중급이면요. 비교했을 때 얘는 중고급이에요. 일단 되게 어려워지거나 훨씬 어려워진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상당히 어려워지기는 해요. 그래서 항상 전산세무 이 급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전산세무 이 급을 바로 처음부터 공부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자격증 전반적인 모든 과정 자체가 전산회계 일 급을 취득했거나 공부를 그래도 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산세무 이 급 학습을 하기 때문에 전산회계 일 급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또 중복으로 하진 않아요. 중복으로 가면 전산회계 일 급에서 공부하는 내용들을 전산세무 이 급에서 또 설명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뭐 강의 수가 막 사십 개, 오십 개 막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세무 이 급을 공부하러 들어오셨으면 전산회계 일 급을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들이 그 다음 공부하는 거니까 그거 착오 없으시고, 그 다음에 시험에 대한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화면으로 같이 진행할게요. 일단 시험은 프로그램도 활용하고 이론 문제도 나오고 기출 문제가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그런 것도 좀 같이 보고요. 전산세무는 음, 전산회계 일 급보다 조금 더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전산회계 일 급은 전문대 중급 정도라면 얘는 전문대를 완벽하게 졸업한 수준, 그리고 세무회계 전반적으로 실무 처리까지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얘는 실무 처리까지는 아니야. 그냥 기본적인 업무 뭐 좀 비교하는 거죠. 얘가 훨씬 더 어렵다는 거. 공부 끝나고 나면 이제 전산세무 일 급도 하게 되겠죠. 전산세무 일 급을 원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별도로 하니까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은 여러분이 들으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자격증 급수 쭉 나와 있죠. 자, 전산세무 이 급에 관련된 내용 등에 이론시험과 이제 실무시험이 이제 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론에서 과목이 재무회계 과목 출제되고, 그 다음에 원가회계 나오고 세무회계 나오는데, 세무회계는 구체적으로 부가세, 소득세 두 가지 세법에 출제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원천징수 부분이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소득세 중에는. 그리고 실무시험은 뭐 전표 입력 나오겠죠. 부가세와 관련된 거 나오고요. 소득세와 관련해서 연말정산에 입력하는 것까지 나와서 전산세무 이 급의 꽃은 단연코 연말정산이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를 완벽하게 신고하는 것을 공부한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어려워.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아마 저 회계 일 급에서 거의 공부하지 않은 처음 공부하는 것들이겠죠. 소득세는 특히나. 그러니까 과목에 대해서 난이도가 좀 올라가니까 이런 부분들 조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기출문제를 여러분이 다운받아서 학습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로그인 안 했죠. 로그인을 안 하면요. 여기 아래쪽에 기출문제 로그인이 안 돼요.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기출문제를, 전년도 기출문제를 여러분이 마음껏 다운받아서 연습할 수 있고, 제가 이제 기출문제를 같이 풀어드릴 거니까 여기서 다운받아서 학습하는 것과 제가 이제 업로드해드리는 기출문제하고 차이점이 조금 있을 겁니다. 그건 이제 그 부분에서 따로 여러분이 좀 들어보시면 되겠고요. 홈페이지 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제 메뉴로 넘어가 보면 출제 방식은 이론형으로 열다섯 문제가 시험에 출제되죠. 그리고 나중에 실기가 같이 나오는데 실기는 전체 칠십 점이 백 점이고요. 이론 문제는 열다섯 문제 하나당 이 점씩 해서 삼십 점 백 점. 이 시험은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 돼요. 칠십 점은 실기를 다 맞고 이론을 다 틀려도 칠십이기만 하면 돼. 이론과 실기 각각의 과목별 뭐 과락 점수 이런 거 없으니까 그런 거는 뭐 좋죠. 케이랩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고요. 시험 시간은 한 시간 반 동안 봅니다. 시간이 부족했어요. 이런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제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강의를 하게 되면 이십 년째 강의하거든요. 이천오 년부터 강의를 시작했으니까 제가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거, 전산세무 이 급 시험 볼 때 시간이 부족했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천천히 푸시면 돼. 왜냐하면 시간은 넉넉하니까. 이 시험에선. 그리고 회계 일 급을 공부하고 넘어오는 게 전제이기 때문에 이게 뭐 완전 초급자를 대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서 그, 그게 더 그렇고요. 사실은. 세무 실무서를, 그러니까 신고서를 직접 작성해야 되는 문제 때문에 시험 시간이 좀 많습니다. 한 시간 반. 이제 이 강의에 대해서 이제 수강하시는 분들은 전산회계 일 급이라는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짱. 회계 일 급 수준의 회계가 이해되어 있다. 그러면 돼요. 근데 회계 일 급까지 공부해야 되는 전반적인 학습이 안 돼 있으면 세무 이 급은 수강하시기가 좀 어렵습니다. 기본적인 내용들을 강의하기는 어렵고 어느 정도 중급 정도 이해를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세무 이 급 바로 이제 과정을 진행하니까 요, 요거까지 공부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고 이게 안 됐다 그럼 반드시 전산회계 일 급까지 공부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부가가치세에 대한 기본 개념은 그냥 넘어가는 거야. 그냥 후루룩. 왜냐면 회계 일 급에서 그게 중심이고 회계 일 급에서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학습 범위를 추가적으로 설명하지 않는다는 것. 차변과 대변에 대한 설명은 이제 없는 거야. 세무 이 급이니까. 더 좀 난이도가 있는 회계 처리를 이제 학습하시게 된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여러분이 유념해 주시고요. 세무 이 급은 재무회계가 이제 시험에 나오고요. 부가가치세 편, 그리고 소득세 편, 원가회계 편. 기본적으로 과목을 네 개 정도로 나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랑 소득세는 세무 파트이긴 하지만 같은 게 아니거든. 부가세는 부가세고 소득세는 완전히 다른 거야, 세법이. 그래서 네 과목이 나오는데 재무회계를 공부하실 때 학습의 범위, 전산회계 일 급에서 이미 공부했던 내용에다가 이제 알파가 붙어요. 예를 들면 전산회계 일 급에서는요. 단기매매증권, 단기매매증권에 대한 회계 처리를 주로 많이 물어본다면 이제 전산세무 이 급에서는 단기매매증권하고 늘 비교됐던 유가증권 중에 하나가 매도가능증권이었잖아요. 그럼 매도가능증권에 대한 회계 처리를 더 집중적으로 물어본다는 거예요. 회계 처리가 아무래도 다르잖아. 이거 들어봤잖아요. 기타 포괄 손익으로 분류한다. 평가 계정을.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마지막 처분까지 물어본다거나 자본 파트에 대한 회계 처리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물어본다거나 사채와 관련된 이자, 이자 상각액, 그 이자 상각액에 대한 모든 과정을 이제 집중적으로 물어본다거나 그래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공부해야 될 부분들을 더욱더 집중해서 학습하게 될 거고, 부가가치세 부분은 부가가치세라는 전체 범위가 시험에 출제가 돼요. 이 중에 전산회계 일 급에서 아마도 일 급에서 아마 공부를 부가가치세를 한 오십 퍼센트는 아마 공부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오십 퍼센트까지 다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가세 편에서. 그 다음에 소득세는 원, 음, 전산회계 일 급에서 아예 공부한 적이 없죠. 음, 쎄빠시로 공부하는 거죠. 근로자의 연말정산을 하는 중심으로. 소득세가 양도 많고 어려울 거야. 근데 아마도 공부하다 보면 부가세보다 더 흥미롭게 느껴지긴 할 거예요. 왜냐면 이 근로자가 여러분 중에 근로자가 한 오십 퍼센트는 될걸요. 근로자가 아니어도 여러분이 소득과 관련해서 세금을 내는 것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부가세는 민감하지 않지. 부가세는 여러분이나 저나 부가가치세는 커피 마실 때 십 퍼센트가 나가는구나로 끝나버리지 부가세를 신고하고 납부하는 일은 안 하니까. 그건 사업자가 하니까. 근데 개인의 입장에서는 개인의 소득에 대한 세금이 어떻게 신고 들어가는지, 내 소득은 어떻게 구분되어 있는지 나와 직결된 파트이기 때문에 소득세 편을 재밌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는 내가 이제 체감이 되는 게 있다 보니까 더 재밌어 해요. 소득세 양이 많고요. 이 부분은 이제 처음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할 거고요. 원가회계는 제가 강의 초반에 말씀드리겠지만 원가회계는 전산회계 일 급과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같아요. 구십오 퍼센트는 회계 일 급에서 공부한 그대로예요. 그대로. 제가 한번 이런 그 강의평을, 그 수강평을 본 적이 있거든요. 전산세무 이 급 원가회계를 공부하는데 왜 전산회계 일 급하고 똑같죠? 갖다 붙인 건가요? 이렇게 한 거 있어요. 예, 갖다 붙인 거예요. 똑같아서. 그래서 제가 초반에 전산회계 일 급에서 원가회계를 다 백 퍼센트 숙지하신 분은 앞에 부분을 다 제끼고 바로 여기로 들어가라고 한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다 똑같아. 진짜 똑같아. 그냥 그거야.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한 오, 오 퍼센트, 육 퍼센트만 더 공부하시면 원가회계는 끝나요. 그러면 제가 원가회계를 전산회계 일 급에서 공부했던 강좌를 아예, 아예 수록을 안 하고 그대로긴 하지만 그걸 무시해버리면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산회계 일 급에서 강의했던 내용들을 결국에는 강좌 목록에 그대로 넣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게 이제 전산세무 이 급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전산회계 일 급을 공부했다는 전제로 학습을 하지만 예외적으로 원가 같은 경우는요.
재무회계를 공부한 사람들이 원가회계를 공부 안 하고 세무 이 급으로 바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다양한 케이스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얘를 강좌 목록에 넣어 놓은 거니까 전산회계 일 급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나는 원가회계를 백 점 맞았다. 나는 원가를 다 안다. 그러면 제가 목차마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전산회계 일 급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라면 과감하게 제끼시고 세무 이 급에서 추가로 공부해야 되는 부분들만 여러분이 공부하셔서 이제 추가적으로 모든 원가회계 문제를 푸실 수 있도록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과목이 이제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네 과목에 해당하는 과목별로 점수 배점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론 시험과 실무 시험 두 과목으로 나뉘는 두 이제 시험 방식이 나뉘는데 이론은 다 객관식이에요. 사지선다. 전체 구십 분 중에서 이제 뭐 시간은 필요 없고 전체 삼십 점이 이제 이론이고 나머지 칠십 점이 실무인데 과목 중에 재무회계, 원가회계, 세무회계가 각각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열다섯 문제거든. 그러니까 다섯 문제, 다섯 문제, 다섯 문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재무회계 항상 다섯 문제, 원가회계 항상 다섯 문제, 세무회계 부가가치세하고 소득세 더해서 항상 다섯 문제가 출제됩니다. 오, 삼십오, 열다섯 문제. 한 문제당 이 점씩 해서 삼십 점. 그리고 나서 이제 실무편 넘어갈 거고요. 실무편은 이렇게 얘기해도 뭐 안 하다 할 거고 나중에 프로그램 열어서 볼게요. 전표 입력하거나 결산하는 거 재무회계랑 밀접하죠. 삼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중에 메인 매출 부가세, 부가세랑 관련된 거죠. 전체 이십 퍼센트, 소득세와 관련된 거 십오 퍼센트 해서 토탈 칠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무편은 프로그램을 활용해야 되고요. 요거는 객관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고. 이론이 안 돼 있으면 실무는 못 하는 거야. 실무만 할 수 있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 실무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건데 이걸 활용하려면 반드시 이론이 완벽하게 숙지돼 있어야 이제 입력하겠죠. 이론이 중요합니다. 이론이 안 되고 실무편을 먼저 들으면 전혀 이해가 안 될 거야. 실무는 여러분 이 답 알죠? 입력 어떻게 하는 거지요? 이렇게 가는 거지. 실무에서 이론에서 얘기했던 구구절절 설명을 다 해버리면 강좌가 이제 이백 개로 늘어나겠죠. 그래서 그렇게 구분하셔서 학습하시면 좋겠고요. 자, 재무회계 파트니까 이제부터 재무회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재무회계에서 여러분이 추가적으로 세무 이 급이라는 과목에서 공부하게 되는 내용들 중에 당좌자산 파트에서 여러분이 공부할 때는 대손회계 중에서 대손세액이라는 게 등장하거든요. 부가세에서. 매출세액에서 십 퍼센트를 받을 수 없게 된 게 대손세액인데 그 대손세액을 어떻게 할 것인가? 돌려받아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돌려받는 건지, 회계 처리 어떻게 하는지를 추가적으로 아마도 공부하게 될 거고, 단기매매증권하고 비교해서 매도가능증권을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를 공부하고요. 나머지 당좌자산에서 제가 여기 적지 않은 것들은 전산회계 일 급에서 이미 공부했던 내용들이 동일하게 나오는 거예요.
재고자산에서는 제조원가와 관련된 계정도 같이 좀 공부하고 감모나 평가 손실을 이제 주로 많이 물어볼 거고요. 나머지는 이미 알고 있으니 정리한다. 이런 개념입니다. 추가적인 학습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투자자산, 방금 전에 매도가능증권에 대해서 투자자산 평가하는 거 있었죠. 그게 투자자산 계정이니까 퇴직연금 제도를 더 구체적으로 많이 물어볼 거고, 유형자산에서는 교환, 재평가, 손상, 정부보조금 새로 등장하겠죠. 손상도 재평가도 새로 등장하는 거고요. 감가상각이나 처분은 전산회계 일 급에서 공부했던 내용과 거의 동일하고, 무형은 똑같아요. 뭐 거의 똑같아요. 무형에 대해서 월하상각을 집중적으로 많이 물어볼 거고, 기타 비유동 뭐 추가적으로 공부할 거고요. 유동부채 추가 공부할 거 없어요. 전산회계 일 급이랑 비교했을 때. 비유동자산에서는, 비유동부채에서는 사채 중심, 퇴직급여나 충당부채 중심 많이 나오고요. 자본계정은 다섯 가지 계정들에 대해서 회계 처리하는 디테일한 부분들 늘 나오듯이 조금 더 난이도 있게 나올 거고요. 손익계산서 제품 매출과 제품 매출원가와 관련된 관련, 뭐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계정 과목 정리. 나머지는 좀 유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개념 정리라고 그냥 이름만 묶은 거고요. 회계 처리를 이때까지 했던 것 중에 나는 선입선출법으로 했지만 이번 연도부터는 이동평균법으로 재고자산을 평가하는 것을 바꿀래. 바꿀 수 있을까? 바꿀 수는 있어. 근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바꿀 건지에 대한 방법을 공부하는 거고요. 잘못된 회계 처리, 전년도까지 했던 거 잘못했대. 전년도의 회계 처리. 그 오류 수정이라고 하거든요. 이에 대해서 가끔 나와요, 시험에. 객관식으로도 나오고 뭐 전표 입력하는, 분개하는 것도 종종 나오고요. 그리고 재무회계 개념 체계는 늘 공부했던 대로 동일하게 나오니까 이 부분은 이제 앞에서 다루고요. 자, 이게 재무회계에서 여러분이 전산세무 이 급을 공부할 때, 아, 이 정도의 내용들을 추가로 학습하게 되겠구나. 그냥 약간 개론적인 부분이고요. 자, 우리가 재무회계 문제를 보기 전에, 재무회계 이론을 공부하기 전에 전산세무 이 급이 어떤 형태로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지, 어떻게 기출문제가 구성되어 있는지 잠깐 쭉 봅니다. 이십사 년도 시월에 봤던 세무 이 급 시험지예요. 그냥 원래 그냥 그대로 시험지고요. 음, 구십 분 동안 시험 보고요. 열두 시 반에서 두 시까지 시험 보는 자격증이고요. 쭉 내려가셔서 뭐 유에스비에다가 입력하고 하는 거는 전산회계 일 급을 공부하고 넘어왔다면 알 거고, 이거 입력하는 방식은 나중에 실무편하고 기출문제 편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이론 시험은 한 문제당 이 점씩 해서 열다섯 문제가 출제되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회계 추정 보이죠? 음. 사 번, 오 번까지는 재무회계, 육 번부터는 원가회계입니다. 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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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가까지 해서 원가회계 십 번까지 다섯 문제. 그리고 나서 부가세, 부가세, 소득세, 소득세, 소득세. 그 세무 파트 다섯 문제. 이렇게 해서 열다섯 문제가 객관식이고요. 끝나고 나면 이제 실무편 문제입니다. 실무편에 일반전표 입력하세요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문제 해서 한 문제당 삼 점씩 십오 점이 배점이에요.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 전표 입력하는 건 전산회계 일 급에서 시험을 보셨던 분들은 딱 보자마자 어? 회계 일 급 문제랑 똑같은데? 수준이 높지가 않은데? 라고 느껴지실 거야. 진짜 그래. 다섯 문제 중에 한 문제가 좀 어려워. 네 문제는 전산회계 일 급에서 공부했던 일반 전표 입력하는 문제의 수준과 거의 동일해요. 그래서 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똑같아요. 정말 간단하고요. 자, 이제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하세요. 십오 점이에요. 한 문제당 삼 점씩 다섯 문제입니다. 다 봐요. 기계장치 뭐 매입 뭐 매각하는 거야. 전산회계 일 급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요. 요거 접대비 뭐 세금 계산서 받은 거 불공 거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어려울 게 없어. 영세율. 똑같아. 뭐가 똑같냐면 전산회계 일 급에서 공부했던 사람들이 느끼기에 난이도가 엄청나게 껑충 뛴다는 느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다섯 문제 끝나고 나면 이제 부가세 신고를 하는 게 이제 나오죠. 이게 좀 어렵겠지. 왜냐면 처음 문제 푸는 거니까. 아래 보시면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직접 작성하는 거예요. 매출 자료를 쫙 주고요. 매입 자료를 쫙 주고요. 이외 자료를 쫙 줘요. 요 내용을 보고 부가세 신고서 있잖아요. 그게 이제 완전 맨땅이란 말이야. 거기 들어가서 이러한 거래들을 신고서에 어떻게 작성하는지 여기 안 써있죠? 직접 작성한다. 그러니까 전산세무 이 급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그 취득자에게 요구하는 건 이런 거죠. 부가세 신고서 너 할 수 있지? 이건 거야. 그러니까 대충 공부하면 자격증은 있는데 부가세 신고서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좀 구체적으로 공부를 할 필요가 있겠죠. 부가세 신고서를 직접 작성하는 이게 여기부터가 이제 전산회계 일 급과 전산세무 이 급의 차이점인 거야. 그리고 뭐 대손이 이때 대손세 공제신고서를 만들으래. 처음 봤잖아요. 이런 걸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거야. 그래서 전산세무예요. 전산세무는 세무 중심의 자격증인 거야. 회계는 당연하고 회계는 안 나오냐? 당연히 나오고 회계는 기본, 세무를 더 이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면 결산하는 건데 결산이 전산회계 일 급에서는 세 문제인가 나오잖아요. 전산세무는 다섯 문제 나옵니다. 열다섯, 십오 점 배점이에요. 일, 이, 대부분 매도 가능 증권 중심으로 문제를 내는 걸 상당히 선호하죠. 단기 매매 증권은 더 이상 물어볼 필요가 없잖아. 사실은 너무 쉬운 거니까. 그래서 다섯 문제가 결산 파트 문제고요. 사채 같은 거 나온단 말이야. 이거 모르면 문제 못 풀어. 그러니까.
마지막 이제 유형자산 감가. 이거는 뭐 그냥 주는 거고. 그리고 나면 이제 십오 점짜리가 전산세무 이 급의 꽃이라고 하는 원천징수와 관련된 파트입니다. 첫 번째는 급여 자료를 입력하는 거야. 급여 자료를 입력한다는 건 그냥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급여 자료가 과세가 되는 것인지 비과세가 되는 것인지, 세금은 어떻게 납부하는지, 이 사람이 뭐 중간에 그만두면 정산은 어떻게 하는지, 은근히 복잡한데 공부하면 사실은 어렵지 않아요. 자, 이 한 문제 퉁으로 육 점이에요. 그리고 나면 나머지 이제 구 점이 남겠죠. 근데 나머지 구 점을 연말정산의 문제를 이 백십육 개에서는 내지 않고 나머지 또 다른 급여 자료를 주고 중간 정산이 나왔는데 중간 정산이 연말정산의 또 다른 방식의 정산 방식이라 이것도 연말정산의 일부라고 해서 문제를 낸 것 같아. 육 점짜리. 그리고 마지막에 원천징수도 전자신고하니까 전자신고해봐. 내가 자료 줄게. 이래가지고 전자신고하는 거 삼 점. 이것은 지금은 처음 봤으니까 이상한 것 같지만 한 번만 해보시면 나오면 감사한 문제예요. 그냥 아무나 풀 수 있는 겁니다. 삼 점짜리. 여긴 안 나왔지만 연말정산을 퉁으로 하라는 문제. 그런 부분들이 아주 크게 나와요. 제가 화면을 좀 바꿨는데요. 백십사 회 기출문제 같은 경우 뭐 이런 겁니다. 누군가의 연말정산을 하시오. 부양가족이 누구누구가 있고 그리고 누구누구가 전년도, 아, 전 근무지가 어디부터 언제까지 해서 얼마를 받은 적이 있었고 중간에 입사하는 사람들, 그리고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신용카드로 얼마를 썼는지 이걸 토대로 연말정산을 네가 해. 점수는 제가 제일 높은 점수죠. 이 문제 하나가 이제 십 점이 백 점이에요. 그 소득세와 관련된 부분에서 연말정산 파트가 큰 의미를 갖는 시험이 전산세무 이 급 시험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제 세무 이 급에 대한 기출문제를 먼저 보여드린 이유가 세무 이 급에서 이런 형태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여러분도 이런 부분들을 잘 감안해서 공부해야 될 범위, 그리고 내가 이미 알아야 될 범위들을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기출문제를 좀 봤고요. 잠깐 정리합니다. 회계가 뭔지는 아실 거예요. 회계는 우리 회사의 정, 우리 회사, 우리 기업, 기업이 보여주고자 하는 정보를 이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그 이용자들에게 경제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업 실체의 정보를 알려주는 과정이야. 근데 그 알려주는 과정을 그냥 회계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accounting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때 알려줄 때 어떤 방식으로 알려주냐? 만들어. 그 이름은 재무제표. 그럼 이, 이걸 재무제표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 회계 기준에 의해서. 우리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공부하는 거죠. 그 누구에게 보여줄 건데? 외부 정보 이용자.
재무회계라고 하는 회계는 이걸 하는 거죠. 그게 재무회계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 년이지만 상장기업들은 분기, 반기 보고 가능하고요. 이번 연도에 만들어내는 정보는 전년도 정보를 만든단 말이야. 그냥 기본적으로 과거지향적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고. 자, 반면에 관리회계는 무엇이냐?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보여주는 회계가 아니야. 이제 관리회계는 내부 정보 이용자들이 어떤 기준도 없어. 어떤 양식도 없어. 수시로 보고하는 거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이 관리회계는 누가 합니까? 제조업만 하는 거야. 원가를 관리해야 되는 기업들만. 제가 제조업만이라고 얘기하는 건 상기업하고 비교했을 때. 상기업은 관리회계하지 않아요. 상기업은 상품을 사면 그냥 그게 원가예요. 그걸 팔면 그냥 그게 매출원가야. 끝이야. 원가라는 파트를 공부할 필요가 전혀 없어. 우리가 관리회계라고 말하는 건 앞에 원가를 뺀 거고, 원가 관리회계를 공부하는 기업들은 제조 원가를 가지고 계산을 해서 의사결정할 때 필요할 때 하는 게 원가 관리 회계입니다. 그래서 미래 정보를, 미래 정보를 예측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미래지향적으로 의사결정할 때 걔를 활용하려고 하는 거야. 세무회계는 세금을 신고하려고 하는 거죠. 어디다가? 과세당국에. 어떤 것에, 어떤 것에 의해서 만들어요. 세법에 의해서. 그래야는 완벽한 세무신고서가 따로 있죠. 세무신고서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국가가 만들어 놓은 양식에다가 내가 자료를 넣는 거니까 절대 얘는 변함이 없고, 신고 납부하는 기한에 세금을 신고 납부하면 되죠. 그래는 세법을 공부하는 게 세무회계예요. 여러분은 이 세 과목을 모두 다 공부하게 되죠. 재무회계 다섯 문제, 관리회계 다섯 문제, 세무회계 다섯 문제 이렇게 시험에 나오고요. 재무보고 수단이 무엇입니까? 재무제표죠. 재무제표는 기업의 자원의, 자원과 그들이 갚아야 될 어떤 의무도 보여주고 일 년 동안의 성과도 보여주고 현금의 흐름도 보여주고 자본 변동표도 보여주죠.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고 이것들을 추가적으로 설명해주는 주석도 있었죠. 그 다음에 재무보고 목적이라고 해서 우리가 재무보고를 왜 합니까? 투자나 신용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한 예측을 하기 위해 도와주기 위해서, 재무상태표, 경영성과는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만들어서 보여주려고. 그리고 재무보고는 돈을 주주로부터 납입받으면 그 회사를 책임지는 건 누구죠? 얘야 얘. 기한 씨이오처럼. 씨이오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경영자가 주주로부터 자금을 받았어. 얘가 모든 경영을 위탁받은 거야. 그러면 얘는 수탁자죠. 그럼 어떻게 해? 수탁받은 것에 대한 책임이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한 그 정보의 가능성도 재무보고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씨이오들은 어떻게 하면 기업에 우리 회사가 이제 일 년 동안 잘 일했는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손실이 나면 어떻게 하면 손실을 좀 무마시켜 볼까 라고 해서 이제 분식회계하고 이짓거리 하는 게 다 이게 얘네들이 하는 거지 뭐. 경영자가 모든 걸 책임지는 거야, 재무회계는. 그래서 재무보고는 누가 작성하는 것을 최종 책임집니까? 당연히 누굴까요? 경영자야.
경영자는 회계 기준에 의해서 재무제표를 만들어야 되고 외부 관계자들에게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보고해야 되는 일 차적인 책임을 진다. 최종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세 글자, 경영자, 기안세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회계정보는 질적 특성을 갖춰야 돼. 그 이유가 뭐냐면 회계라고 하는 정보는 결국은 재무제표인데 재무제표가 쓰레기가 되면 안 돼. 좋은 질을 가져야 된다 이 뜻이야. 판단 기준에 유용한 정보가 되기 위해서. 그러면 그 판단 기준이 되는 그 기준점을 잡아야 되잖아. 첫 번째, 외부 정보 이용자의 목적에 적합해야 된다. 첫 번째. 그리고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믿을 수 있는 정보여야 된다. 그것이 신뢰성. 이런 것들은 회계 기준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건 질적 특성이고 질적 특성은 회계 정보가 유용할 수 있도록 갖추어야 하는 속성. 외부 정보 이용자가 이건 좋은 정보, 나쁜 정보라고 하는 판단 기준이 되는 거야. 그것을 우리는 질적 특성이라고 불러요. 만약에 이 질적 특성들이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재무제표를 만들 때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만드는데 회계 기준에 열거되어 있는 어떠한 내용과 질적 특성에서 얘기하고 있던 내용과 부딪힌다면, 부딪히는 일은 거의 없지만 그렇다면 누가 더 우선합니까? 얘가 우선해. 그래서 질적 특성이 회계 기준에 우선하진 않는다. 얘를 회계 기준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재무제표에 어떠한 정, 이 정보들이 어떠한 질적 특성을 갖추어야 되는지에 대한 추가적인 판단 기준이 될 뿐이에요. 누가 우선해? 결국에 얘가 우선이야. 그러니까 음, 회계 기준을 여러분이 공부하는데 질적 특성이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에 적합한 것과 신뢰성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 가장 중요하다는 건 두 개를 많이 비교하게 되고 이 두 개가 예측가치, 피드백가치, 적시성을 갖추고 있고 표현의 충실성, 중립성, 검증 가능성을 갖추고 있고 그 다음에 별도로 모든 재무제표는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제가 누가 봐도라고 얘기하는 건 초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회계 정보를 보고자 하는 외부 정보 이용자가 그래도 이 정도의 회계라고 하는 기본 용어는 알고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어, 항상. 그냥 중학생한테 재무제표를 보여주고 이해할 수 있어? 내가 되게 잘 만들었는데. 그럼 이해하겠어요? 차변과 대변도 모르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모르는 사람한테 이해할 수 있어? 라고 말하면 안 되겠지. 어느 정도의 이해 가능성이 어느 정도의 대상자가 정해져 있어, 사실은. 음. 그러나 결국에 이해 가능성이라고 하는 건 그들이 볼 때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비교할 수 있어야 된다. 우리 회사가 너네 회사. 그리고 우리 회사의 정보를 이번 연